우리 구독자분들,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모두 안녕하세요. 주식발전소의 백소장입니다. 목요일 우리 시장 체크해보면요, 바이오 투심이 여전히 살아있는 가운데 옥석 가리기가 아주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오늘 주가 흐름 보시면 알겠지만 시장의 눈치를 보면서도 하방은 단단하게 지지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여전히 단기 추세가 견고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상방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당장의 호가창 등락보다 훨씬 중요한 글로벌 바이오 시장의 거대한 지각 변동이 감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바이오 시장에서 로슈의 알츠하이머 치료제로 개발 중인 트론티네맙의 최신 임상 데이터가 추가로 발표되면서 시장의 이목이 다시 한번 뇌혈관 장벽인 BBB 셔틀 기술에 집중되고 있는 건데요. 우리는 남들처럼 이 뉴스를 단순히 알츠하이머 신약 개발 소식으로만 봐서는 안 됩니다. 트론티네맙의 성공은요, 약물 전달 플랫폼이 신약 개발의 핵심 열쇠임을 증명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트론티네맙이 입증해낸 BBB 셔틀의 기술적 가치가 에이비엘바이오의 그랩바디 B 플랫폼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위암 치료제로 개발 중인 ABL111을 필두로 한 병용요법 전략이 회사의 기업 가치를 어떻게 re-rating 시킬 수 있는지 심도 있게 분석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요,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막연한 기대가 아닌 근거 있는 확신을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요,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2달이 조금 안 됐습니다. 채널이 이제 막 성장 중에 있는데요, 제 현재 목표가 구독자 1000명 만들기입니다. 영상 보고 계신 여러분들이 채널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한 번씩만 꾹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양질의 제약바이오 소식으로 여러분들 투자 수익 극대화를 도와드릴 예정이니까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로슈의 트론티네맙 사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약물이 원래 본체가 있었어요. 간테네루맙이라고 하는 건데요. 사실 예전에 임상 3상까지 갔다가 실패했던 물질입니다. 하지만 로슈는 그대로 끝내지 않았고요. 이 간테네루맙에 독자적인 브레인 셔틀이라는 BBB 투과 기술을 접목시켜서 약물이 뇌혈관 장벽을 투과해서 뇌조직 깊숙이 도달할 수 있게 개량했습니다. 그 결과 초기 알츠하이머 유발 물질인 아밀로이드 플라크 제거율이 90% 이상으로 획기적으로 높아졌고요. 부작용은 현저히 낮아지는 데이터를 확보했습니다. 이것이 시사하는 바는 명확한데요. 약물의 효능 부족이 아니라 딜리버리, 전달의 문제였다는 겁니다. 이 결과를 통해서 뇌질환 영역에서 BBB 셔틀 플랫폼은요, 글로벌 빅파마들에게 선택이 아닌 죽은 약물도 살려내는 필수 생존 도구가 되었습니다. 바로 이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의 BBB 셔틀 플랫폼인 그랩바디 B가 주목받는 것입니다.
자, 이제 그럼 로슈가 저렇게 성과를 내고 있으니까 로슈가 쓰고 있는 브레인 셔틀을 쓰면 되지 왜 빅파마들이 연달아서 에이비엘바이오를 선택했나 하는 의문이 드실 겁니다. 여기서 핵심은 타겟 수용체의 차이에 있습니다. 로슈가 사용하고 있는 트랜스페린 수용체 TFR과는 달리 ABL의 그랩바디 B는 IGF-1R을 활용합니다. IGF-1R의 가장 큰 장점은요, 뇌뿐만 아니라 근육과 심장, 신장 등 전신장기에 폭넓게 발현된다는 점입니다. 이건 그랩바디 B가 알츠하이머 같은 뇌질환에 국한되지 않고요. 최근 글로벌 트렌드인 RNA 치료제나 ADC를 전신 곳곳에 전달하는 multi-modality 플랫폼으로 확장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GSK나 릴리가 ABL을 선택한 이유는 물론 가장 큰 이유는 뇌투과 BBB 셔틀이겠지만 단순한 셔틀 기술 확보가 아니라 다양한 질환으로도 확장 가능한 인프라를 선점하기 위함으로 해석됩니다. 그랩바디 B가 뇌질환과 전신질환까지 여는 delivery hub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그랩바디 B고요. 다음에 주목해볼 것은 에이비엘바이오의 병용요법입니다. 최근 항암제 시장의 트렌드는요, 단독요법이 아닌 병용요법인데요. 에이비엘바이오가 현재 병용요법으로 임상 진행 중인 신약은 위암 치료제로 개발되고 있는 ABL111입니다. 지바스토믹이라고도 하는데요. ABL111은 클라우딘과 4-1BB를 동시에 타겟하는 이중항체로 현재 화학항암제와 PD-1 억제제와의 3중 병용 임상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물질 이름이 막 나오니까 어렵죠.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요. 클라우딘 18.2는 위암세포 표면에만 특이적으로 발현되는 일종의 타겟이 되는 깃발입니다. 그리고 4-1BB는요, 우리 몸의 면역세포인 T세포를 강력하게 깨워주는 공격 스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ABL111은 한 손으로는 암세포에서만 나타나는 깃발을 꽉 잡고요. 다른 한 손으로는 면역세포의 공격 스위치를 켜는 이중항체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이 3중 병용은 이 기전을 극대화시키는 전략인데요. 화학 항암제가 먼저 암세포의 성벽을 허물고요. 니볼루맙 같은 PD-1 억제제가 면역세포에 걸린 브레이크를 풀어줍니다. 암세포는 교활하게도 면역세포에게 나 공격하지 마라는 거짓 신호를 보내서 스스로를 보호하는데요. PD-1 억제제는 이 거짓 신호를 차단해서 면역세포가 다시 암세포를 적으로 인식하고 공격할 수 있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ABL111이 투입이 되면서 암세포를 확인하고 면역세포 스위치인 4-1BB를 키면은 암세포가 면역을 피해가는 저항들을 다 무장해제시킨 다음에 공격하는 거기 때문에 암세포를 향한 면역 공격이 폭발적으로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 ABL111의 기전적 특성인데요. 방금 말씀드린 암세포가 있는 환경에서만 4-1BB를 활성화시키기 때문에 기존 면역항암제의 고질적 문제가 됐던 간독성 등의 전신 부작용을 최소화했습니다. 안전성을 확보했다는 거고요. 이 말은 곧 무엇과도 섞어 쓸 수 있다는 뜻입니다.
표준 치료제와 결합을 해도요, 환자가 견딜 수 있는 안전성을 확보했기 때문에 ABL111은 위암 1차 치료제 시장 진입을 목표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파이프라인 하나가 아니라 ABL111에 사용한 플랫폼인 그랩바디 T가 다양한 항암제와 결합 가능한 병용 플랫폼으로서의 가치를 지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결론적으로 에이비엘바이오의 투자 포인트는 명확합니다. 트론티네맙이 BBB 셔틀의 기술적 당위성을 증명해 주었고요. 그랩바디 B는 IGF-1R을 통해서 그 적용 범위를 전신 및 다양한 modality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ABL111은 뛰어난 안전성을 바탕으로 병용요법의 표준이 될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은 아직 에이비엘바이오를 다른 기술 수출을 기대하는 바이오텍 정도로 평가하고 있지만, 현재 기술적 성과는 ABL이 글로벌 신약 개발에 필수적인 플랫폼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플랫폼의 확장성이 입증될수록, 그리고 병용 임상 데이터가 구체화될수록 ABL의 valuation은 단순 파이프라인 가치의 합을 넘어서 구조적인 re-rating 구간에 진입할 것으로 판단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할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요. 첫째로 그랩바디 B 관련 추가 기술 이전이나 기존 빅파마들의 확대 딜이 나오는지인데, 특히 뇌질환, RNA 파이프라인을 가진 빅파마들과의 새 판이 열리는지입니다. 둘째로는 ABL111 3중 병용요법의 topline 데이터가 내년 1분기에 예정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발표되는지입니다. 여기서 의미 있는 객관적 데이터가 나온다면은 ABL의 스토리는 BBB 셔틀 옵션 deal 회사를 넘어서 글로벌 delivery와 면역항암 인프라 회사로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ABL 주주 여러분, 구독자님들, 지금은요, 단기적인 주가 등락보다는 기업이 가진 기술의 본질과 방향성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에이비엘바이오는 이미 글로벌 빅파마들의 선택을 통해서 기술력을 검증받았고요. 이제는 그 기술이 다양한 질환과 약물로 확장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오늘 분석을 통해 정리해드린 플랫폼의 확장성과 병용요법의 가능성을 바탕으로요, 에이비엘바이오의 중장기적인 성장 스토리를 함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이 여러분들의 투자 판단에 깊이 있는 통찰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유익하셨다면 주식발전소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계속해서 저 백소장의 심도 있는 바이오 분석을 만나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듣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